네, 무더운 계절 여름이 돌아왔습니다. 한낮 기온이 30도를 육박합니다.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 그 무더위를 타파할 수 있는 수영장까지 보유가 되어 있고 프라이빗한 나만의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 바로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실게요. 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의 가장 큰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널찍한 수영장을 보유가 되어 있고요. 정남향 방향에 숲세권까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까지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는 총 6세대가 지어질 예정이고요. 현재 2세대가 완공이 되어 있어서 즉시 입주도 가능한 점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나와 있는 것이 단지 내 도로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양방향 교차 통행 충분히 가능하게끔 널찍한 8m 간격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샘플하우스의 첫 외관 부분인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은 여기에 구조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구조물을 세워놓은 이유가 이 안쪽에 유도선으로 두 대가 지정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지상 벙커형으로 주차 공간까지도 확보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오버헤드 도어를 통해서 프라이빗한 주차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오늘 안에 샘플하우스의 내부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앞마당 공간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외부 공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계단을 통해서 앞마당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마당 공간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시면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바로 눈에 띄는데요. 여기는 특이한 점은 뭐냐면 전부 다 바닥재가 석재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잔디 부분 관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석재 마당을 통해서 관리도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센터 부분으로는 부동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마당 관리도 편하고, 앞쪽으로도 조경을 식재할 수 있게끔 토사가 마무리되어 있고 제 뒤쪽으로도 토사가 쫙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묘목을 식재를 할 수도 있고요. 고객님 기호에 맞게끔 조경 공간으로도 충분히 확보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안에 샘플하우스의 하이라이트죠. 널찍한 수영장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물을 채웠을 때 대략 1m 정도의 깊이가 확보가 되어 있고, 제가 봤을 때 너비는 약 2.5m에서 길이는 6m 정도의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에 샘플하우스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은 온수는 사용이 안 됩니다. 하지만 냉수를 사용했을 때는 지하수 기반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물을 채웠을 때 물 공급량에 대한 부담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수영장 공간 앞쪽으로도 데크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데크 공간도 생각보다 엄청나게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공간에서 수영 물놀이 공간을 하고 이 공간을 통해서 뭐 수박이라든지 뭐 음식 같은 걸 드실 수 있게끔 데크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 바닥재가 전부 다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합성 데크의 소재로 보이실 수 있지만 석재 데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위쪽으로는 전동 파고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리모컨으로 열고 닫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늘막까지도 제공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이시는 전창 공간은 주방 공간과 이어져 있기 때문에 식제품을 나르실 때도 편리한 동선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외부 공간까지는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제 전실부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앞쪽으로 나와봤습니다. 계단을 조금 더 올라가 보시면 제 우측편으로는 도보를 이용해서 들어올 수 있는 현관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실 공간을 통해서 올라가실 때는 계단을 조금 더 이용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더 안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는 샘플하우스의 전실 앞쪽입니다. 디지털 도어락과 시스템 방화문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전실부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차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신발을 신을 때 이쪽에 앉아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뒤쪽으로는 널찍하게 신발 수납장이 6칸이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널찍한 수납 공간, 그리고 띄움 시공 마찬가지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데일리즈 슈즈까지 보관합니다. 자, 단차를 통해서 조금 올라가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전실 공간을 이동할 수 있는 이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중문은 스윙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널찍한 가전 제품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설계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는 1층에 침실이 하나가 마련되어 있는 구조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스킵 플로어 형태로 되어 있어요. 약 2계단 정도 내려가면 거실 공간이 굉장히 아늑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앞마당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공간으로 바라볼 수 있는 향이 정남향입니다. 하루 종일 햇살까지도 느낄 수 있는 숲 조망까지도 확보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워낙에 전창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채광 부분이나 조망권은 전혀 해치지 않았습니다. 스킵 플로어 형태로 이 거실 공간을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인지 그냥 안정적인 구조가 눈에 띄는 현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널찍한 소파를 설치를 해도 공간이 더 남습니다. 또 널찍한 소파까지도 설치가 용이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여기가 전반적으로 다 도장 마감으로 벽체가 마무리가 되어 있거든요. 널찍한 화이트 톤의 도장 마감으로 설치되어 있는 아트 월까지도 확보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약간 LDK 구조인 듯 하면서도 LDK 구조가 아닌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시면 여기는 약간 공간이 굉장히 색다르고 굉장히 이색적이게 잘 해놨어요. 근데 보시면 여기 중간에 골조가 하나 서져 있고 이쪽에 약간 유리로 가벽을 쳐줬는데요. 어느 정도의 분리 공간을 통해서 주방 공간이 확실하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런 시선 처리에 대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방 공간은 센터 부분으로는 굉장히 큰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6인용 정도의 식탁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모자란 조리대 공간까지도 포용이 가능하고요. 널찍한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인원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뒤쪽으로 보이시는 전창은 외부에서 안내드렸던 야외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가장 바깥쪽부터는 기본적인 수납 공간부터 전기레인지 그리고 매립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기본적으로 세라믹 상판으로 다 제공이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상부장부터 하부장까지 널찍하게 포용이 되어 있고 군데군데 나와 있는 수납 공간들이 되게 여유롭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문제가 전혀 없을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기본 옵션 제공이죠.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어 있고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가장 밑에 하단부에는 식기 세척기까지도 기본 제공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쪽이 이제 옆에 이 포켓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포켓도어 안쪽이 이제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생각보다 사이즈가 널찍해요. 가장 앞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직렬 설치 가능할 빌트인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 바깥쪽으로 보시면 싱크볼부터 시작해서 조리를 할 수 있는 전기 레인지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식제품 충분히 이곳에서 조리가 가능합니다. 또 옆쪽으로 터닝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야, 깨알같이 이 공간에도 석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뒷마당 후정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기본적인 창고 공간으로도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니면 고객님들의 기호에 맞게끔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맞춤으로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용도실 공간까지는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제 여기가 샘플하우스의 공용 욕실이 이 거실부 센터에 딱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기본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우수하고요. 기본적인 세면대부터 일체형 비데까지도 깔끔하게 설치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쪽이 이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인데요. 한 군데가 빠졌죠. 1층에 침실 공간 전실부 바로 들어오자마자 오른편에 있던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공간의 침실 공간의 사이즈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르신이 있는 가정에게는 충분히 더블 사이즈 정도의 침대 배치가 가능하고요. 붙박이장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요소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도 다 탑재가 되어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은 공기 청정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최고급 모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1층에 있는 모든 공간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실 거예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도 어느 정도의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을 통해서 미니 책장이라든지 고객님들의 기호에 맞게끔 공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2층 올라가서 2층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의 구조는 올라오자마자 미니 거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룸을 포함한 침실이 총 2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동선상 가장 안쪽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의 첫 번째 침실 공간은 1층에서 보신 침실 공간과 완벽한 사이즈까지도 다 동일합니다. 기본적인 붙박이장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의 설계는 1층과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좀 독특한 게 나오자마자 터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터닝 도어를 통해서 나가시면 야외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은 아니지만 티테이블을 놓고 충분히 노천 카페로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제공이 되어 있고요. 멀리 보이는 산세권 숲 view까지도 관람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에 대한 활용도가 아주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 공간까지는 전부 다 확인했고요. 아까 카메라가 있던 거실 공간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의 사이즈도 그래도 좁지가 않아요. 양쪽으로는 TV를 설치할 수 있게끔 다 선이 연결이 되어 있고 어느 공간에 아트월을 쓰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는 샘플하우스는 합가까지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을 정도의 설계로 시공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도 넓게 전창이 설치되어 있는데 야, 이 공간까지도 발코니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공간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살짝 나가보도록 할게요. 엄청나게 넓지는 않아요, 여기도. 하지만 여기서도 어느 정도의 티타임을 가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여기서 바라보는 숲 view는 야, 환상적이네요. 말씀드린 대로 프라이빗한 공간에 현장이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사생활 보호까지도 충분히 방해받지 않게끔 설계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룸 공간으로 들어오기 전에 이쪽에 공용 욕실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공용 욕실의 사이즈는 1층에서 보셨던 공용 욕실과 동일한 디자인 그리고 동일하게 다 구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맞은편 쪽에 이제 본격적인 마스터룸 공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스터룸 공간답게 사이즈는 가장 넓은 침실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는 침대 헤드 월이 아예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편으로 해서 퀸 사이즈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양쪽 옆으로 콘센트 배치되어 있고 독서등까지도 설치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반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정남향에서 느낄 수 있는 햇살부터 숲세권 view까지도 충분히 관람이 가능합니다. 자, 마스터룸인 공간인 이유가 있겠죠. 이쪽에 이제 공간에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도 들어가 보시면 여기부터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안쪽까지 쭉 연장이 되어 있는 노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확실하게 흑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에 간접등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까지도 충분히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도 하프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기본적인 잡동사니부터 해서 올려놓기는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야, 여기가 파우더룸인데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남성 고객님, 여기는 여성 고객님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끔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대형 거울을 통해서 공간이 확실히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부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 공간은 들어오자마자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들어보시면은 세면대가 아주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바스 제품 올려놓기 편리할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와, 여기 계단을 설치를 해놨어요. 충분히 성인분 전신욕 가능하게끔 아주 널찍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수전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공간이 가능하지만, 여기는 단순하게 여기는 욕조만 쓰고요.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는 매립으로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제 2층에 있는 마스터룸 공간까지는 전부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는 3층까지 있는 구조입니다. 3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실게요. 네, 마지막 3층 공간 올라왔습니다. 3층 공간은 온전하게 옥상으로만 다 이루어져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으로 연결 통로에는 선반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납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이어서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간부터가 이제 옥상을 연결해주는 터닝 도어인데요. 야, 옥상이 이쪽에도 공간이 어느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이 아트입니다. 옥상의 <laughs> 공간이 엄청나게 커요. 여기는 충분히 루프탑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널찍한 옥상 파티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옥상에서 바라보는 널찍한 산세권 view가 기가 막히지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우리 집을 딱 바라볼 수 있는 앞에 있는 숲세권 view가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하게 프라이빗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 고객님들의 기호에 맞게끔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 옥상 테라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안전 난간대 펜스도 조망권을 가리지 않게끔 강화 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분위기에 한몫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 안에 샘플하우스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야, 무더운 계절에 수영장까지 보유가 되어 있는데도 이 정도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고객님들께 충분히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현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프라이빗한 공간부터 수영장, 그리고 실속 있는 내부 구조까지 완벽한 삼박자를 이룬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자세한 문의는 하단에 위치한 더 보기란이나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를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유종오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